네, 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혜화당입니다.
네, 어, 이번 시간에는 이 닭띠, 닭띠분들의 좀 하반기 운세 좀 알아볼 건데요.
네. 네.
어, 뭐 일단 닭띠분들 전반적으로 하반기 어떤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묘년 하반기 닭띠분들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태도를 좀 분명히 하셔야겠습니다. 뜻하지 않게 책임 소지에 휘말리거나 이간질하는 사람에 의해서 좀 난감해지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이게 대인관계라는 게 그럼 어떻게 보면은 뭐 나만 잘한다고 되는 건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내가 잘해야 좀 유지가 잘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걸 좀 신경 쓰라는 말씀이신 거죠?
아니요.
어?
이 상대방의 이간질 부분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내가 잘한다고 되는 건 아니지만 내 태도를 좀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음... 음... 그러면 이거를 좀 이간질하는 사람을 그냥 끊어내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뭐 이렇게 한 번에 끊긴 좀 그렇고 좀 멀리 하시라.
음, 알겠습니다.
음.
어쨌든 그렇게 나한테 도움 안 되는 사람을 주변에 이렇게 안 두는 게 좋다.
그렇죠. 특히 공적인 지위에 계신 분들은 사적인 문제로 발목을 잡힌다거나 이제 곤욕을 치를 수 있기 때문에 공과 사의 구분을 좀 명확히 하셔야겠고요.
음. 네.
나를 과시하지 말고 검소하고 성실한 태도로 대인관계를 잘 맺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좀 약간 허세 부리는 거 요런 거 좀 피해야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검소하게.
네, 어쨌든 닭띠분들 허세를 좀 줄이셔라.
네.
네, <laughs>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예, 나이대별로 조금 이렇게 한번 알아볼 텐데, 일단 첫 번째 나이대 몇 년생분들이죠?
<laughs> 음. 팔십일 년생 신유생 분들입니다.
네, 이분들 좀 어떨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변동수가 들어오는 운이니 지나간 실수와 실패를 발판 삼아서 문제점을 개선하게 된다면 변동수의 운이 강해져서 아주 좋은 기회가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음. 음. 음, 어쨌든 뭔가 변화가 생긴다는 거고, 음, 그게 또 안 좋은 쪽으로의 변화가 아니라 좀 긍정적인 쪽으로의 변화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한마디로 본인 하기에 달렸다.
음.
그러면 좋은 기회가 주어질 거다.
아.
다만 타인의 관심이 대상이 되어서 주목을 받게 되니 새로운 일의 시작으로 어설프기보다는 평소에 경험했던 일들을 좀 우선적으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러면 어쨌든 뭔가 그러니까 변화나 이런 것들은 있는데 어쨌든 기존에 하던 거를 좀 신경을 많이 더 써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하더라도 너무 뭐 생판 처음인 그런 일들을 손대기보다는 어, 내가 익숙한 일들을 새로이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음. 음. 아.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경험이 있고 뭐 이렇게 관련된 그런 경험이 있는 쪽으로 시도를 해보면 그건 굉장히 좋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술을 못 이겨서 망신살이 들어오니 좀 술은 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아, 아, 술 먹고, 아, 네, 네.
네. <laughs>
더 말씀 안 드려도, 아, 이해했습니다. 네.
적당히 드셔라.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육십구 년생 기유생 분들은 일이나 뭐 가족 관계의 문제가 틀어졌을 경우에 어, 너무 막 골머리 쌓지 말고 의외로 일이 쉽게 풀어질 그럴 운이 들어오니 음, 너무 뭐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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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굉장히 좀 복잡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그럴 필요가 없이 단순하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다.
네. 네.
어.
그러니까 너무 막 골머리 싸매고 그러고 있지 마시라.
음, 음,
의외로 일은 간단히 풀어진다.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빠른 판단이 따르면 일의 해결 속도 또한 빠르게 이어질 운입니다.
음, 음, 음,
평소에, 어, 발이 편한 신발을 신으시면 가벼운 발걸음으로 또 좋은 기운이 들어오실 겁니다. 음.
음. 그럼 이게 어떤 비유적 표현이 아니고 진짜로 신발을 바꿔도 되는 건가요?
네.
진짜로 발이 편한 신발을, 아, 네.
진짜로, 진짜로. 실제로 편한 신발을 좀 신고 다니셔요.
아, 저는 선생님이 약간 은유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줄 알고, 아, 약간 뭔가 뭐 이 발, 뭐 집, 뭘 바꿔야 되나 약간 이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실제로 본인이 신는 뭐 구두나 뭐 운동화 같은 거를 발이 편한 걸로 바꾸면 굉장히 좋아진다?
음. 아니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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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한 신발 신으시면 좋은 기운 들어오실 거예요.
어, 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좀 약간 꿀팁, 그러니까 이게 실생활의 꿀팁이잖아요, 이건.
<laughs> 네.
어, 굉장히 좋습니다.
네, 팁이면 팁이네요.
네. 네.
음.
팁 맞습니다.
네, 네.
꿀팁입니다. 네.
오십칠 년생 정유생 분들은 귀인이 찾아오는 운입니다.
네.
하지만 자칫하다 귀인은 엉뚱한 데 두고 다른 데에서 시간을 허비할 수 있으니 현재의 상황을 따져서 사람들, 주변 사람들에게도 좀 우선순위를, 어, 따지는 그게 필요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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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귀인은 좀 뭔가 연애, 그러니까 여태까지 알았던 사람이 귀인이 되는 게 아니라 좀 새로운 사람으로 들어올 확률이 있겠네요.
네, 새로운 귀인이 들어오는데 자칫하다가는 딴 데서 이제 헛짓만 할 수 있다는 소리죠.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을 무조건 뭐 동일시하지 말고, 어, 우선순위를 좀 따짐이 좋겠습니다.
네.
사람들에게도.
아. 그리고 그 우선순위는 원래 본인이 알고 있던 사람, 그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는 게 좋다. 이거죠?
그 주변, 그렇죠.
음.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것도 내 주변 사람들이 안정이 됐을 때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네. 어, 좋습니다.
혈액순환 관련으로 좀 건강이 나빠지실 수 있으니 그 혈액순환에 관련된 뭐 영양제라든지 뭐 좋은 음식 섭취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네. 어. 어.
그래서 또 과도하게 힘든 운동보다는 뭐 가벼운 스트레칭 위주로 해서 꾸준한 운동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네. 어, 아, 알겠습니다. 특히 또 이분들은 이제 뭐 본격적으로 노년에 접어드는 시기다 보니까 어, 건강을 아무래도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될 텐데, 이렇게 혈관, 심혈관이나 이렇게 혈관 관련된 혈액, 아, 네.
네. 그렇겠죠. 네. 혈액순환. 네.
그쪽으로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다.
네. 많이 조심하세요.
이 말씀. 아, 많이 조심하셔야 되나요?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저희가 좀 이 닭띠분들 전체적으로 알아봤는데, 실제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좀 대인관계랑 좀 연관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모든 나이대분들이 대인관계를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는 그 총평이 그대로 딱 드러난 이 운세였고, 어쨌든 이 선생님께서 짚어주신 분, 부분들을 조금 조심한다면 올 하반기 기대해봐도 괜찮은 운세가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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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 운세도 뭐 나쁘다고 해서 계속 나쁠 수는 없어요. 내가 노력함에 따라서 어, 운세도 좋아지니 어, 내가 노력하셔야 됩니다.
음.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노력하는 만큼의 결과는 따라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또 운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열심히 하는 만큼 좋은 결과를 이루실 수 있도록 선생님께서 또 마지막으로 모든 닭띠분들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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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을 벗어나지 말고 성실한 태도로 내가 내 중심을 잡는 것이 어, 가장 좋은 처세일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좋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마-, 이 말들을 조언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